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전체적인 어, 내용은 토론문 자료집에 있기 때문에 그걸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그 시간 관계상 한 세 가지 말씀과 튀니지의 헨다 첸나위 선생님께 질문을 한, 한 가지 정도 드리겠습니다. 그 제가 북한 인권운동을 시작한 지 이제 내년이면 만 이십 년이 됩니다. 그 제가 팔십일 년도에 대학교에 입학해서 그 대학교 삼 학년 때 당시 한국도 북한과는 비교할 수 없지만은 예, 군부 독재 통치가 아, 시행되고 있었는데, 어, 당시 이제 대통령이죠. 전두환 독재 정권을 타도하자 이렇게 대학교 그 교내에서 외쳐서 그 잡혀가서 감옥살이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그때 저만 잡혀갔지만은 만약에 제가 김일성 대학에 있는 어떤 북한의 대학생이 김정은을 타도하자 했으면 아마 그 사람만이 아니라 그 가족까지 다, 아, 그 체포되고 처형될 정도로 그 한국과 북한의 상황을 간단히 비교하기는 어렵겠죠. 그렇지만은 어쨌든 제가 팔십일 년도에 그 대학에 입학해서 학생운동을 해서 칠 년째 되던 해에 팔십칠 년에 한국은 민주화로 이행을 경험했습니다. 칠 년 만에요. 근데 제가 이제 내년에 이십 년인데 북한은 지금 십구 년째 그 김정일에서 김정은으로 이어지는 그 독재 통치가 지속되고 있는데, 여하튼 이런, 어, 변화와 이런 차이가 있지만 어쨌든 우리가 그 북한 체제를 그 단순히 간단히 비교하기는 어렵고요. 그래서 북한 체제를 매우 잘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첫 번째로 그 저는 이제 포괄적인 문제에 대해서 주최 측의 요청을 받았기 때문에 말씀드리면은 그 김정은 정권의 안정성에 관한 문제인데요. 첫 번째는 그 일반적으로 이제 한국도 그렇지만은 국제사회가 김정은이 지나치게 끔찍한 숙청을 하고 공포 통치를 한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어, 그렇다면 체제가 매우 불안하기 때문에 그런 이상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견이 다수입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제가 볼 때는 초기에 경험 부족과 또 나이 이런 문제가 있었지만은 이제 오 년이 지나고 봤을 때 북한의 일 인 지배체제가 그 안정된 것으로 봐야 된다. 안정성이 구축된 것으로 봐야 된다. 즉, 어, 북한이, 어, 늘상 저는 이제 뭐 농담 삼아 얘기합니다만은 내일 아침에 망해도 이상할 것이 없는 체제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내일 아침에 탁 망한다는 그런 어떤, 어, 거세, 예, 대책을 주로 세우기보다는 물론 그런 급변사태 또는 김정은이 체중이 백삼십 킬로그램가 넘는데 아마 굉장히 과음하고 과식하고 건강 관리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어떤 유고 사태나 급변 사태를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당연히 대비책을 세워야 하지만은 북한이 어쨌든 안정돼 있고 정상적인 작동을 하고 있다. 그런 데 중점을 두고 전략을 세워야 하지 어떤 노력도 하지 않고 마치 감나무에서 감이 툭 떨어지기를 바라는 것처럼 어떤 통일을 기대한다는 것은 난센스가 아닌가 저는 싶고요. 최근 덧붙이자면 최근에 어쨌든 그 동아시아나 동남아시아에서 미국과 중국이 상당히 갈등하고 있는데 이러한 국제관계가 북한에 대한 지금까지 제재 수준을 넘어서 중국이 북한 체제의 근본적인 어떤 안정에까지 영향을 미치지는 않으리라 봅니다. 따라서 북한의 현 체제의 안정성을 기준에 놓고 우리가 모든 대북 전략을 짜야 된다고 봅니다. 뭐 그렇지만은 이제 제, 그 최근 십여 년간 북한의 큰 변화는 그 시장화와 정보화라는 두 가지 키워드로 어, 요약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시장화 관련해서는 김정은은 이제 집권 오 년이 됐지만은 김정일과 달리 그 북한의 시장에 대한 통제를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 년 동안. 김정일은 몇 차례에 걸쳐 시장을 풀어줬다가 통제했다 반복을 했거든요. 그렇다면은 일반 주민들 입장에서는 그 경제에 대한 좀 더 어떤 불확실성이 예, 걷어지고 안정적인 경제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바탕이 마련됐기 때문에 또 하나는 대북 제재가 아직까지는 북한 경제에 어떻게 특별한 영향을 미치는지 확인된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북한의 어떤 경제가 어느 정도 안정이 돼 있고 또 동시에 이런 경제 안정성 때문에 북한의 아까 스칼라튜 연구원도 말씀하셨지만은 신흥 어떤 그런 부자들, 빈부격차 같은 새로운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데 이것이 당장의 어떤 정치 변동을 촉발할 것이라고 보지는 않지만은 새롭게 대두되는 북한의 어떤 변화 요소로 보기 때문에 매우 주의 깊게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오늘 이제 주요하게 말씀 나오는 주제인 정보화 관련된 말씀드리면은 오늘 제, 저 외에도 이따가 뭐 토론자들께서 말씀해 주시고 더 세부적으로 얘기해 주시겠지만은 북한 주민의 정보에 대한 욕구가 폭증하고 있고 또 그 수단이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뭐 오월 달 정도에 뭐 보도가 나온 것 같은데 김정은이 인터넷 사용을 개인들에게도 허용한다는 보도가 나온 바 있습니다. 물론 이제 후속 보도가 나오고 있지 않고 초기에는 어떤 일부 제한된 층에 대해서만 이것을 허용할 거라고 보지만은 어쨌든 우리가 계속 관찰해 볼 중요한 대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어떤 변화, 아까 말씀드린 시장의 어떤 확대, 확산과 이 정보에 대한 욕구 폭증이나 수단의 다양화는 우리가 다양한 수단을 통해서 북한에 개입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조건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우리 어떤 활동이, 어, 다른, 다른 방면으로 굉장히 전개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봅니다.
얘기를 잠깐 돌려서 보자면은 지금 한국이나 국제사회의 북한에 대한 정책은 제재를 중심으로 한 압박 정책이죠. 이것은 북한의 핵실험, 사 차 핵실험과 미사일 발사 때문에 불가피하게 이제 채택할 수밖에 없는데, 물론 북한이 이런 어떤 압박에 대해서 변화를 취하지 않는데 우리가 섣불리 이런 제재를 약화시킨다거나 어떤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러나 전 세계 어떤 나라도 제재만으로 어떤 변화를 이끌어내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 제재 외에도 다양한 수단, 즉 대화를 뭐 전면 재개하고 복원하는 것은 지금 말이 안 되고 시기상조라고 보지만은 다양하고 적극적인 개입, 그러니까 진정한 의미의 engagement 정책이 필요하다고 보는데요. 그중 대표적인 것이 오늘 얘기하는 정보 자유 확산입니다. 아까 오늘 그 미국의 폭염 때문에 그 김현호 연구원이 그 갑자기 병에 걸려서 병원에 입원하는 바람에 오시 못했는데요. 그 발표문에 보면은 미국이 대외 제재, 대북 제재 강화법을 통해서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회계연도에 육백만 달러를 그 대북 방송을 포함한 정보자유 확대에 쓴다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것, 네, 저는 이것을 근데 제재 확산이라기보다는 새로운 의미, 긍정적 의미에서 북한에 대한 개입, 북한 주민과의 대화를 통로를 여는 북한의 상층이 아니라 이런 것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고, 따라서 그 이런, 이러한 정책은 오히려 한국 정부가 더 그 적극적으로 추진을 해야 되는데, 아까 하태경 의원의 모두 발언에서도 있었지만은 한국 정부는 여러 가지 제약, 그 물론 야당의 어떤 반대 이런 비판을 많이 듭니다만은 저는 현 정부의 의지 결핍도 상당히 중요한 요인이라고 보기 때문에 이 정부의 어떤 상당히 결단에 의해서 대북 정보 자유를 위한 예산이 어떤 형태로도 대폭, 대폭 확보돼야 됩니다. 뭐 오늘 많은 분들이 이제 드론 같은 신기술을 말씀하셨는데, 저희도 지금 한 십 년 전부터 이 드론과 관련된 여러 가지 뭐 연구도 하고 뭐 다양한 그 노력을 해봐, 해봤습니다만은 한국은 이 법적 제재가 굉장히 강하고요. 뭐 드론은 그 아주 소형 기술, 소형 드론의 경우도 오백만 원, 달러로 아마 사, 사십, 사, 오백만 원 정도, 한국 환산은 지금, 지금 그런데 오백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고, 상당히 중형 드론을 띄우려면은 개당 중국제가 칠천만 원 정도 듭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민간인이, 민간 엔지오가 자기들 돈으로 그 섣불리 덤, 덤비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저는 오늘 토론이 이러한 어떤 그동안에 꾸준히 그 엔지오들이 다양한 형태, 풍선, 뭐 삐라, 뭐 씨디, 디비디, 라디오, 뭐 다양한 형태의 정보 확산을 했지만은 최근 신기술의 도움을 받아서 정보 자유의 확대를 백 배, 천 배 더 강화하려면은 그 막대한 예산이 투자돼야 되는데, 이것은 엔지오들의 자발성이나 어떤 시민들의 소소한 모금 갖고는 될 일도 아니고 어쨌든 국가적 차원에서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하고요. 그런 것에 대해서 오늘 관심이 확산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 튀니지 그 재스민 혁명 관련해서 몇 가지 질문을 드리면요. 두 가지인데 하나는 그 시위가 이제 처음에 그 노점상 청년이 이제 자살을 하는 것이 광범한 분노를 야기해서 이제 그것이 전국적 시위로 확산되고 결국 혁명으로 전개됐는데, 이런 시위가 확산되는 과정에서 물론 시민의 자발성도 있었겠지만은 그 내부 민주주의 세력이나 어떤 활동가 이런 사람들이 그 어떤 방식과 형태로 네트워크를 구축했는지 이걸 하나 알고 싶고요. 두 번째는 또 그 과정에서 그 튀니지 자체에만 한정된 것이 아니라 그때 이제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렇게 국제사회와 접촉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어떤 국제사회의 소통 방식 내지는 공조의 어떤 역할을 했는, 노력을 했는지 이런 거에서 좀 알고 싶습니다. 예, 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